안녕하세요. 사주이야기 시간입니다. 사주이야기 시간에는 세상 살아가는 얘기를 사주적으로 얘기해보거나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보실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악처를 만나는 사주팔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악처란 무엇일까요? 악처라 하면은 마음이 바르지 못하고 행실이나 성질이 악독한 연애를 일컫습니다. 이런 악처를 만나면 남자 알기를 우습게 알고 억누르고 그걸합니다. 그러니 남자는 당해지사 공처가 신세가 됩니다. 자, 이런 사주팔자의 특징을 보면은 사주팔자가 신약합니다. 거기서 재성이 월등하게 강해서 신약해집니다. 그러니 남자가 여자를 다스린 게 아니라 남자가 여자에게 다스리는 형국이 되니 여자가 남자를 억누르고 그걸 하게 됩니다. 사주를 상담해서 이러한 악처 조심을 얘기하는데 이상하게 이런 분들이 어, 악처 조심을 해야 될 운기에 결혼을 하게 돼서 악처를 만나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악처를 만나지 않으려면 나에게 힘이 되는 운기 때 결혼하던가 아니면은 늦은 결혼해서 여자에 대해서 좀 더 알고 결혼하면 좋은데 이상하게 재성을 돕는 운, 재성운에 결혼을 하는 마음이 많이 들어서 결혼을 하게 돼서 사주 속에 나타난 악처 조심을 그대로 따라가는 운명이 됩니다. 이 운명을 피하려면 조금이라도 나은 운기 때 결혼을 하면은 악처를 만날 가능성이 적은데 이상하게 그런 운을 따라간다는 얘기죠. 자, 사주팔자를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를 볼까요? 경오년, 정해월, 무자일, 경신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네요. 이 사주가 악처를 주의해야 될 사주인데 왜 그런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아보겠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으면은 사주 형국 파악하는데 용이할 뿐 아니라 사주 강약 찾기도 용이하다는 얘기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일간편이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이 세력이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이 무토 큰옥으로 태어났네요. 사주에 한눈에 봐도 쇠기운과 물기운이 많게 보입니다. 쇠기운과 물기운은 내 힘을 빼는 오행이죠. 자, 연간의 경금 큰세, 시간의 경금 큰세, 시지의 신금 큰세가 있습니다.
쇠기운이 상당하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지만 쇠기운 큰 쇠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물기운도 많죠. 월지의 수, 일지의 자수, 큰물 작은물, 그 다음에 지장간, 시지, 신금안에 임수, 큰물도 들어있습니다. 자, 물이 강할까요? 쇠가 강할까요? 물이 강합니다. 물기운이 제법 있지만 금생수를 받고 있고 더군다나 어, 해월, 물의 계절이죠. 그러니 물기운이 더 강한 사주가 됐습니다. 내 편이라고는 오와 정한데 금생수를 받은 강한 물기운에 꺼져가고 있는 상태라 내 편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신약한 사주가 됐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은 물기운. 물기운은 상대편이죠. 그리고 내 편인 물기운을 다 꺼뜨리고 있으니 사주가 약해졌습니다. 자, 영신은 뭘까요? 그러면 이 사주 영신은 어, 월간 정화가 됐습니다. 가까이 붙어서 꺼져가기 일보 직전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일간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정화가 되겠고, 희신은 어, 사주의 병인 물기운, 물기운을 제어를 해줘야 되니까 어, 운에서 큰 불이 와가지고 화생토를 해주면 어, 이 흙들이 물을 통제해서 물을 막아줘서 좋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에서 큰 불을 받으면 좋은 사주가 됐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자, 이 사주가 악처를 주의해야 될 사주가 됐죠. 왜 그렇죠? 남자분이시니까 재성의 상태를 봐야 되겠죠. 재성이 물입니다. 물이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돼서 물을 제압할 수 있는 일간이 안 됩니다. 힘이 없죠. 나를 도와주는 오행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물이 감당이 안 되는 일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 때문에 사주의 소중한 불기운이 꺼져버렸죠. 그러니 물이 왼수가 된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즉 물은 재성, 재성이 제압이 안 되니까 재성을 주의해야 될 사주가 됐습니다. 재성이 제압이 안 되니까 재성이 나를 다스리는 꼴이 되니까 재성한테 끌려가는 일간이 되겠습니다. 재성이 바로 여자죠. 배우자. 그러니 배우자 힘이 이렇게 강하니 악처를 주의해야 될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이런 사주가 결혼을 꼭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혼을 할 때는 운기에서 내가 힘이 생기는 운기 때 불기운을 받을 때 결혼하면 좋은데, 만약에 쇠기운이나 물기운을 받으면 더 악처를 만날 가능성이 많죠. 그런데 그런 운기 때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생깁니다. 이상하죠? 사주에 나타난 악처주의를 따라가는 꼴이 되죠. 운명대로 되죠. 만약 이 사람이 기해년에 여자를 만난다. 그러면 안 되겠죠? 해수 큰 물에 재성이 와가지고 일간을 더 약하게 만드니 재성이 흉한 운에 인연을 가지면은 악처가 되겠죠. 또 다음에는 다음 해인 경자년에는 금생수를 해가지고 물기운을 더 키워주니 더욱더 여자를 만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는 신축년입니다. 쇠가 돌아서 힘을 빼고 축토가 돌아서 해자축 합이 되니까 재성이 합이 되는 운, 바로 결혼운이 되죠. 결혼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좋은 결혼운인가요? 아니죠. 해자축 국을 이뤄서 물기운에 국을 이뤄서 사주 자체에서도 악처를 줘야 되는데 힘이 강해지니 더 큰 악처를 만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운기를 피하고 차라리 을사, 병오, 정미 이렇게 불기운이 들어오는 해에 결혼하게 되면 사주에 강한 물기운을 제압할 수 있는 힘이 조금이라도 생기니까 그때 결혼하면 좋은데 이상하게 어, 재성이 흉한 재성이 들어오는 해에 결혼을 하려고 노력을 한다는 얘기죠. 운명을 피할 수가 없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운명을 피하려면 큰 불이 돌아서 좋은 운기 때 결혼하면 좋은데 안 좋은 운기 때 인연을 가져가지고 악처를 피해야 될 운명이 악처를 만나는 꼴이 돼서 운명을 피하지 못하는 운이 됩니다. 이렇게 사주를 풀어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